안녕하세요. 면역력이 무너져 잔병치레가 잦으신가요? 환절기에 우리 몸의 방어력을 튼튼하게 세워줄 음식 top 삼를 오십 초 안에 알려드릴게요. 화면을 두 번 터치해서 좋아요 눌러주시면 이 영상으로 올겨울 면역력 걱정 끝. 자, 바로 시작합니다. 삼 위 발효식품입니다. 요구르트, 된장, 김치 등에는 유산균이 풍부하죠. 우리 몸 면역세포의 칠십 퍼센트가 장에 있습니다. 장을 튼튼하게 하는 것이 면역력의 기본입니다. 이 위 버섯과 귀리입니다. 이 식품들의 베타글루칸 성분은 우리 몸의 면역세포를 깨워 활동력을 높입니다. 면역 증강 효과로 유명하죠. 밥에 섞거나 수프로 드세요. 대망의 일 위, 마늘과 생강입니다. 마늘의 알리신은 천연 항생제 역할로 세균 침입을 막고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해 면역력 증진을 돕습니다. 요리에 자주 활용하세요. 자, 오늘부터 발효식품, 버섯, 귀리, 마늘, 생강이 세 가지를 꼭 챙기세요. 슬기로운 건강생활이 여러분의 활기찬 노년을 응원합니다. 지금 바로 구독하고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.